네, 책방을 운영하는 쑬딴 서종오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 쑬딴이 맞죠? 필명이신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네. 그, 이제, 원래는 술탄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고요.
네네.
아랍어로 이제 술탄, 왕.
아, 그 정치 지배자를 말하는 거죠.
예. 그렇죠.
술탄, 옛날에.
예전에 그 투르크 제국 시절에 이제 지방의 통치자, 예, 예.
네네네. 아,
큰 칼 차고 다니던.
와, 술탄 대단하네요.
회사 다닐 때 이제 영어 이름을 그걸 썼다가 그냥 그대로 쓰려고 했는데 이제 술탄이라고 치면 너무 많은 검색어가 나와서 이제 쌍시오 쌍디귿으로 제가 잘못했습니다.
예, 예. 아, <laughs> 그래서 어려워요.
예, 제대로 쓰시는 분이 없습니다. 아, 맞습니다.
술탄, 이게 술탄에서 온 건데, 그 외국에서 주로 영업을 많이 하셨다.
예. 네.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전에는요?
그 과자 회사에서 이제 해외 영업, 그러니까 우리나라 과자를 외국에 수출했는데 이제 제 주로 이제 담당했던 지역이 중동 아프리카 서남아 쪽. 예.
아, 그러셨군요.
전공도 그쪽이라, 예.
네네. 우리나라 굴지의 제과회사를 다니셨는데, 이 회사를 그만두셨지만 그 회사 때 예명을 계속 쓰고 계시는 걸 보니까, 네, 그런 인연이 있네요.
네네네. 네.
지금 이제 회사 그만두고 책방 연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이제 5년 차 됐습니다.
예.
예.
책방하고 책 출간하며 사는 것. 예. 어떻습니까? 먹고 살만한지요? <laughs>
그, 뭐, 아직 뭐, 굶어 죽지 않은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예. 네.
예. 이제 예전에 이제 회사는 사실 주어진 일 이제 다 하고 그거보다 조금 더 하면은 이제 인정받고 요런 적이었는데 지금 이제 제 거를 하니까, 예.
네.
다 제 거니까 그런 거에서 상당히 이제 의미를 좀 부여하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지금, 계신 곳이 북카페가 있는 곳이 파주 헤이. 지금 북카페도 하시고 출판사도 하시고, 예, 지금 사무실이 파주 헤이리에 있네.
네.
여기 주말에는 사람 많지만은 평일, 특히 요즘 같은 겨울에는 사람 구경하기 어렵다 그러던데.
맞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 이제 원체 좀 외져 있기도 하고, 예.
예, 예.
주중에는 이제 사실 뭐 대부분 뭐 직장 생활 하시고 하시니까 아주 드물게 오시는 분은 계시는데, 그래도 이제 주말은 좀 오십니다.
네. 예.
날 풀리면은.
그렇군요.
예.
주중에는 북카페는 그런 손님이 별로 안 들겠어요.
그렇긴 한데, 이제 사실은 뭐 거기가 지나가다가 들어올 만한 위치는 안 됩니다.
예.
워낙 인적이 드문 곳이라.
네.
그래서 이제 주로 단골분들, 그 다음에 헤이리 지인들, 약간 이제 사랑방 같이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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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동네 사랑방처럼. 네.
카페는 거의 이제 그렇게 운영해야, 예, 오히려 이제 단골분들이 매출을 좀 올려주시는 경향이 있어서, 예.
예. 네, 그렇군요.
그 책방 주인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시나요?
책방, 우선 아침에 뭐 책방을 좀 열죠. 열고,
몇 시쯤 여세요?
한 9시쯤? 저는 이제 좀 일찍 가는 편이고요.
일찍 여시네.
예.
네.
문 열어놓고 이제 청소하거나 뭐 책 정리하고. 근데 이제 주로 책방 운영은 저희 집사람하고 저희 강아지가 하고요.
예.
저는 이제 출판 뭐 이런 거 외부 활동 요렇게 이제 저는 주로 밖으로 싸돌아다니고, 예.
예.
책 정리하거나 뭐 이런 건 다 집사람이 합니다. 집사람 대표님입니다.
아, 대표님은 <laughs> 부인이시고, 제가 이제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그 카페에 강아지라고 그러셨는데 굉장히 큰 개던데요?
네. 네네네. 맞죠. 예.
그 개형견이에요.
대형견입니다.
레트리버, 레트리버.
맞습니다. 예, 골든 레트리버.
예. 예. 나이는 어린가 보죠?
아, 이제 2월 되면 5살 되는데,
예, 그럼 성견입니다.
아, 성견, 네.
<laughs>
그게 근데 그 재밌는 게 강아지하고 개 차이가 이쁘면은 큰 강아지고요.
네. 예. 예.
작아도 지랄 맞으면은 다 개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작가님이라서 좀 과한 표현을 <laughs> 쓰시네요. 네. 근데 사실 그 책방 운영만으로 먹고 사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고, 아까 이제 책 출판사도 하신다고 그러셨어요.
네.
북카페도 하신다고 그랬고, 이런저런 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기본적으로 이제 제 공간은 북카페를 쓰지만 이제 출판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 책도 내고 다른 선생님들 책도 이제 출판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또 거기 헤이리 안에 그 플리마켓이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품들을 갖다 놓고 이제 팔거나 가끔 거기도 나가죠.
네네. 아, 뭘 파세요? 책.
뭐 아무거나 팝니다. 최근에는 그 고향에서 이제 김을 보내주셔가지고 김을 가져다가 3시간 만에 완판하죠.
예. 완판하셨어요?
예. 맛있고 싸면은 다 사시니까.
어, 예. 장사가 수완이 좀 있으신가 봐요.
아닙니다. 이 상품이 좋아야 됩니다. 예.
네네.
그것도 하고 뭐 작년 10월부터는 사실은 이제 지역 방송국 여기도 라디오지만 지역 방송국 라디오 진행도 하고. 네네네.
그렇군요.
여러 네네네.
진행, MC도 역할 하시는 거예요? 네. 그 재주가 굉장히 많으신 분입니다.
제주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좀 이제 회사에 얽매이는 게 없으니까 하고 싶은 거를 좀 찾아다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책은 지금까지 몇 권이나 내셨어요?
제 책은 이제 작년까지 네 권째 냈습니다.
네, 지금 나오신 지가 5년 됐는데 벌써 4권 내셨고.
그 이제 첫 책 낼 때 제가 초고 쓰면서 그 매년 한 권씩 책을 내겠다 이렇게 약속을 한 게 있어서 다른 건 몰라도 이제 그 약속은 제가 좀 지켜야겠다.
예.
그래서 매년 네.
4권 내셨고. 또 다른 분 책도 기획도 하셨습니까?
네. 작년에 이제 제 책 말고 네 권 나왔죠. 그래서 이제 좀 전문 서적이긴 한데, 예, 그 이슬람 관련된 책, 그 다음에 또 와인 관련된 책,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학복 관련된 책도 출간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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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이 좀 나갔나요?
그, 제 책이 사실 제일 많이 나갔고요.
<laughs>
전문서적이다 보니까 이제 대중성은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저는 이제 오히려 그런 책이 오히려 더 이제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예. 네.
네.
대기업의 이제 직장인이셨는데 지금 동네 책방을 운영하십니다. 이게 장단점이 있겠지만 어느 쪽이 더 힘든가요?
회사가 제가 볼 때 훨씬 힘들 거라고 보고요. 그 이제 기본적으로 본인 일이 아니고 이제 누군가 주어진 일을 해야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책방은 사실은 이제 제 일이고 시간도 제가 이제 자유스럽게 활용할 수도 있고 스케줄도 제가 잡을 수가 있고 그런 거는 사실 이제 정기적인 급여 부분만 제외하면 제가 볼 때 책방이 거의 뭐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벌이는 어느 쪽이?
벌이는 이제 사실 매달 꼬박꼬박 주는 월급이 난데 근데 이제 제가 그만둬 보니까 사실 회사 다닐 때도 돈 걱정은 한 거거든요.
예.
어차피 뭐 월급 들어오면 카드값에 뭐 공과금 뭐 쭉쭉 빠지는 거고 지금도 뭐 근데 뭐 돈 걱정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예, 어차피.
어차피 걱정한다.
네,
네. 대기업에서 16년 동안 일하셨어요. 주로 해외에 계셨다 그러는데, 어디 주재원으로 계셨죠?
네. 우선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담당했던 지역이 중동, 아프리카, 서남아 쪽이었고 이제 두바이에 사무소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두바이에서 한 4년 반 정도 주재 생활을 했죠.
아, 와, 두바이 그냥 고층 빌딩이 착 즐비하고 부호들도 많고 너무 멋진 곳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멋지죠. 멋지고 아주 사막 위에 어떤 기적을 좀 일으킨 거의 좀 아주 역사적인 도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남들이 정말 꿈꾸는 해외 주재원 생활도 하시고, 저희 입장에서 요즘 취업이 어렵다 보니까 매일매일 출근할 때가 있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일이야.
음, 그렇죠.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니는데, 그렇다가도 내가 그 두바이 중동에서는 어떤 과자를 주로 좋아합니까? 저희 뭘 수출하셨어요?
아, 우선은 이제 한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과자죠. 그 가늘고 긴 초콜릿 과자인데, 네네네네.
아, 11월 11일에 많이 파는 그 과자요? <laughs> 예.
예, 이제 그 과자나 이제 주로 이제 제가 다녔던 회사가 이제 껌으로 원래 유명했던 제과 회사기도 했고,
얼마 전에 그 껌 만화 그렸던 분이 여기 또 나오셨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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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회사에.
그 주로 이제 껌하고 지금 말씀드린 그 초콜릿 과자 이제 좀 많이 팔았고, 근데 이제 중동 친구들이 사실은 거기가 이슬람 국가잖아요.
네. 네.
술을 못 먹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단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간식류가 발달돼 있고, 그래서 빵류나 뭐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종류도 다양하고 먹을 게 이제 사실 굉장히 많은 편이기도 하고요.
네. 예.
그래서 그 초코 과자는 굉장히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비슷한 류의 과자가 없고 사실은 그 기술 자체가 굉장히 독보적이기 때문에 네.
어, 네, 네, 그렇군요.
좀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뭐 월 거의 한 20억 가까이 많이, 많이 팔았습니다.
<gasps> 와, 그 막대 과자를 20억이나 파셨어요.
그 정도 했어요. 이제 껌 포함해서.
<laughs> 네.
예, 예, 예.
자, 좀 해외 주재원은 많은 분들이 선망하는 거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예.
해외 주재원 하셨죠. 또 이렇게 샐러리맨들 입장에서는 매일매일 힘들지만 그래도 출근할 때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야.
맞습니다.
이렇게 회사를 다니는데 그러다가도 어느 날 문득 야, 내 인생 이대로 괜찮아.
예.
나 이거 퇴직하면 뭐 해야 되지.
음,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 서 대표님도 그러셨던 건지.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저도 그때 이제 기억나는데 그때가 이제 2019년 한 2월쯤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비슷한 시기였던 것 같은데 아침에 출근을 하고 제자리에 앉아가지고 이제 딱 있는데 갑자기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10년 뒤에 나의 모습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딱 했는데 그 앞에 부장님이 보이는 거예요.
음,
아, 10년 뒤에 내가 저 모습일 수 있겠구나.
네,
그랬더니 이제 좀 약간 그 소름 비슷한 게 끼치더라고요. 약간 배 좀 나오고 머리 좀 더 벗겨지고 약간 중년의 아재인데 여튼 뭐 양복 자켓 이런 거 비슷한 건 입고 있을 것 같고 그때도 이렇게 아침에 나와서 저기 앉아 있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그만둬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예, 예. 음, 야, 그래도 그런 마음 뭐 몇 번씩 들어도 이게 사표를 낸다는, 사직서 낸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왜냐면은 이 회사라는 울타리가 주는 또 이, 뭐랄까, 든든함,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나름대로 또 큰 회사 다니면 또 긍지 같은 것도 있고요.
그렇죠.
예. 근데 어떻게 딱 사직서를 내게 되셨어요?
그게 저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회사가 아무리 좋고 복지나 뭐 이런 거 급여가 높다고 하더라도 결국 제 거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언젠가는 무조건 나와야 되고. 근데 그럴 바에는 좀 일찍 나와서 빨리 이제 세상의 어떤 그 큰 물에서 좀 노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저는 나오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나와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 많은 분야 중에서 북카페를 선택을 하셨어요.
네.
책방 생각을 어떻게 하셨는지.
그 우선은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예,
예, 뭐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더군다나 어학 전공자인데다가 그래서 이제 그러면 뭐 할까? 그런데 뭐 제가 뭐 식당 같은 거를 할 수도 없고. 근데 이제 그나마 책은 조금 가까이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사람 굉장히 좀 좋아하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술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같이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찾으니까 책방에서 술을 팔면 되겠다. 요렇게 한 거죠.
아, 실제로 지금 술도 파나요, 거기?
지금은 이제 안 하는데, 그전에는 뭐 봄 되면은 막걸리 가져다 놓고, 가끔 맥주 땡기면은 수도원 맥주 이런 거 들여다 놓고.
예, 예. 왜 지금은 안 파세요?
아, 그 이제 막걸리는 우선 유통기한이 짧으면 제가 다 먹어야 되니까 우리 대표님이 굉장히 안 좋아하시고 맥주는 나쁘지 않은데 뭐 지금 이제 잠깐 추워서 예, 예, 예.
<laughs> 예, 그렇죠. 네. 예. 아, 이제 여름 되면은 또,
봄 이제 벚꽃 필 때쯤 막걸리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예. 참, 그래도 월급 꼬박꼬박 나오는 회사 그만두고 책방 차리겠다 그러는데 가족들 반응이 좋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그 이제 먼저 실행하고 통지한 상태라 예, 알 수가 없었죠.
아, 저질러 놓고.
저질러 놓고 예.
이야,
주로 의논하지 않습니다.
괜찮으셨어요?
아, 뭐 안 좋아도 뭐 할 수 없는 거죠.
예.
예.
그러면은 책방 오픈 준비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뭐 저기 가게 어디다 차려야 되나 해야 되지, 뭐 인테리어 해야 되지, 또 책도 뭐 북카페니까 있어야 되지.
음.
뭐부터 시작을 하셨어요?
저는 근데 이제 정말 그 아는 바가 없었고 회사만 다니다가 처음 자영업이라는 걸 시작해 봤고 그래서 사실은 그 우여곡절이 너무 많았고 실수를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그 준비 과정이 없이 그냥 막 덜컥덜컥 저지르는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 기간이 좀 많이 걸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처음에 이제 아주 기본적으로 생각한 거는 음료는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바리스타를 먼저 땄고, 예.
음. 네.
그 다음에 책을 이제 어떻게 하나 이렇게 알아보다가 그러면은 서적으로 사업자를 내고 근데 새 책을 들여오면은 사가야 되니까 편하게 읽으실 분들은 중고책이 필요하겠네.
아,
이래서 이제 블로그에 중고책을 좀 달라고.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처음 책방 할 때는 중고책이 그래도 거의 한 4천여 권 정도 있었죠.
그렇게나 많이요?
그 책 달라고 하면 의외로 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집에서 예, 책도 사실 굉장히 골칫거리인 분들이 많으세요.
맞아요. 저희 집 책도 좀 갖다 드릴까요? <laughs>
<laughs> 보내주십시오. 예.
아, 그렇게 준비를 하시고.
네네네.
뭐, 어디다 차릴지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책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그거는 이제 그 입지보다는 그 저렴한 월세 혹은 약간 특색이 있거나 그 차리고 싶은 분하고 가장 좀 잘 맞는 곳, 요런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왜냐하면 이제 식당이나 이런 사람이 아주 붐벼야 되는 거면은 사실은 이제 그 우리가 흔히 몫이라고 말하는 그런 데를 찾아야 되는데 책방이 사실 몫이 좋다고 사람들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음,
예, 그래서 오히려 본인이 뭐 산을 굉장히 좋아한다.
음,
그러면 산 초입 이런 데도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파주 헤이리는 왜 가신 거예요?
아, 그거는 스토리가 굉장히 긴데요. 그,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헤이리에서 가끔 플리마켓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제가 첫 책을 내고 그 책을 이제 그때는 다른 출판사에서 책을 냈는데 생각보다 책이 많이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할까? 근데 제가 또 영업을 16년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책을 내가 팔아야겠다. 그래서 제 책을 싸 짊어지고 헤이리 플리마켓에 가서 책을 깔아놓은 거죠.
아, 예.
사인해줄게. 그리고 10% 할인. 뭐 이래서 현수막 걸어놓고.
네.
그때 처음 헤이리 간 겁니다.
그전에는 그러면,
그전에는 처음에는 김포에서 했었어요.
아, 김포에서 하시다가, 예, 책이 좀 팔렸나 보죠, 그때?
그때 그 빨간 날 한 달에 하루 4만 원 내고 한 달에 빨간 날 8번 하고 그때 4권 정도 팔았던 것 같아요.
<laughs> 거의 안 팔렸는데.
<laughs> 제가 뭐 지금도 잘 안 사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파주 헤이리하고, 인연을 맺게 되셨네요.
네네네. 네.
근데 북카페가 사실 많이 생겼잖아요.
네.
그래서 좀 차별화가 돼야지 이게 경쟁력이 있을 것 같은데 컨셉을 어떻게 잡으셨는지요?
저는 처음에는 그 우리 강아지하고 우리 집사람이 편하게 좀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최우선이었어요.
네.
왜냐하면 이게 그 생업의 공간이기도 하지만 우리 가족이 주로 머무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컨셉은 사실은 이제 우리 강아지 좋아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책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편하게 오시면 좋겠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동네 사랑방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요렇게 좀 접근한 것 같아요. 그게 뭐 따로 컨셉이라는 거는 뭐 사실 curation도 사실은 저는 그렇게 신경 안 쓰거든요. 예.
네.
왜냐면 제 책이 우선 많이 팔려야 좋으니까 주로 제 책을 앞에다 놓고 그 아주 뭐 유명하다는 책 있으면 이제 조금씩 들여서 이렇게 좀, 예, 진열하고.
네.
예.
근데 제가 말씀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말도 쉽게 하시고 어려운 일도 쉽게 풀어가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쉽게 쉽게.
아, 그런 거예요.
네.
별로 머리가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장점이세요.
<laughs> 그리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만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네.
예.
인테리어 비용도 꽤 들잖아요. 이런 거 차릴 때 얼마나 드셨어요?
그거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초기 비용을 사실은 드리면 안 된다는 주의라서 그 대부분 어디서 업어오거나 그 다음에 주워오거나 아니면 제가 만들어 가지고 하거나 뭐 그렇게 하죠. 최소한의 돈만 듭니다.
아, 그러니까 월세도 저렴한 곳, 인테리어 비용도 웬만하면 안 들이고, 예, 그렇게 시작을 하셨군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뭐 열심히 오픈 준비를 하고 오픈을 한 후에 손님, 네, 이렇게 열심히 이제 북카페를 오픈을 하셨어요. 손님들이 좀 찾아오던가요?
그 처음에는 이제 그냥 마냥 앉아서 기다리기만 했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누구 들어오면은 이제 굉장히 놀라고, 아, 이게 책방인데 장사를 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이제 그렇죠.
<laughs> 손님이 오면 놀래요?
이게 안 해본 적이니까.
<laughs>
그래서 막 뭐 찾으시는지 막 물어보게 되고, 뭐 약간 호들갑 비슷하게 이제 하게 되고.
아,
근데 이제 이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 앉아서 사람을 기다리는 게 아니고 이제 사람들 오게 만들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행사 같은 거 기획을 해가지고 이제 책방으로 아예 사람들을 이제 오게 하는 거죠.
아, 예, 예.
북토크를 연다든지. 작년 같은 경우는 그 캘리 이제 수업을 한번 했어요. 헤이리가 워낙에 이제 저기 외곽이라 캘리 이런 거 하고 싶으신 캘리그라피.
네네. 캘리는 손글씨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예.
예.
그 외곽에 이제 그런 거 배우고 싶어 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캘리 선생님을 모셔서 책방에서 캘리 수업하고 캘리 수업한 거 작품 만들어가지고 파주 중앙도서관에 전시 그렇게 기획해가지고 하니까 너무들 좋아하시고, 예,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오셔서 또 자기 작품 보러 또 그 다음에 또 방문하시기도 하고, 그 또 인연으로 중앙도서관에서 또 이제 저도 강연도 한번 불러주시고, 그렇게 이제 계속 연결선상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음, 네네. 예. 네. 뭔가 이벤트를 계속 만드시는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회사 일을 할 때랑 아무래도 장사할 때랑 느낌이 굉장히 다른 인생을 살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다르죠. 네, 맞습니다. 회사는 사실은 그 시간 맞춰서 가고, 그 하기 싫어도 뭐 우리 상무님이 뭐 술 한잔 먹자 이러면은 따라가야 되고, 근데 지금 이제 그럴 일은 없는 거죠. 예. 제가 먹고 싶으면 먹고, 예.
예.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되고.
근데 이 장사라는 게, 자영업이라는 게 그러시더라고요.
네,
잘 되면 몸이 힘들고 안 되면 마음이 힘들다.
그렇죠.
네. <laughs> 후회하신 적 없으세요?
아, 예. 후회는 사실은 한 적은 없고요.
예.
그 너무 이제 시간을 제 거를 쓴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제 너무 행복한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족과 이제 거의 같이 있을 수도 있고, 예.
음, 네.
그래서 우리 대표님이랑 우리 강아지랑 주로 이제 산책하거나 같이 식사하고 요런 시간이 지금은 이제 굉장히 소중해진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대표님도 부인을 <laughs> 말씀도 하시는 건데 이 대표님도 만족해 하시는지 이 생활에.
네네, 네. 그 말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뭐, 별말 없이 아침에 책방 출근하는 거 보면 아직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에 다양한 손님들을 만나셨을 것 같습니다.
네.
기억에 남는 손님이 혹시 있으세요?
최근에 이제 어떤 여자 선생님이 한 분 오셨거든요. 그랬는데 말도 없이 그냥 오신 거예요. 헤이리까지. 그래서 이제 어떻게, 어디서 오셨냐 이랬는데 창원에서 오셨다는 거죠.
멀리서 오셨네요.
예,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멀리까지 오셨냐 이랬는데, 그 스포츠 용품, 거기도 이제 굉장히 큰 회사인데, 거기서 이제 이렇게 신발 디자이너 비슷한 걸 하신 모양이에요.
네.
근데 본인이 약간 번아웃 비슷한 게 왔는데, 우연찮게 제 책을 보고 이제 위로를 받았다고, 그러면서 창원에서 헤이리까지 오신 거예요.
네네. 음,
잠깐 저랑 말을 좀 나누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회사를 좀 그만둬도 되겠는지, 저도 그 이제 그분 말씀이 저도 저처럼 이렇게 뭔가 책방이나 이런 거를 좀 하고 회사에서 나올 수 있겠는지 그런 거를 이제 좀 물어보러 오셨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물어보러 오시면 뭐 100% 그냥 하라고 합니다. 바로 퇴사하라고 이야기하죠.
책임도 못 지실 건데.
아, 근데 어차피 그분들은 그 이야기 들으려고 오신 거거든요.
네. <laughs>
예. 그만둘 생각이 없으면 아예 오지도 않으세요.
네.
예.
사실 막연히, 아, 나 퇴직하고 책방하면서 살고 싶어, 카페 하면서 살고 싶어, 이런 분들이 굉장히 주변에 많거든요.
많죠. 많죠. 맞아요. 많아요.
근데 서 대표님을 보면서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고 저지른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꽤 됩니다.
그분들 지금 자기 선택에 후회 안 하실까요?
아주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오히려 연세 있으신 분들보다 젊은 친구들이 훨씬 더 잘하는 것 같고요. 예, 센스가 남다르니까.
예. 그렇죠.
예.
아무래도. 네. 이 책방 운영했던 얘기들을 모아서 돈 걱정 없이 책방으로 먹고 사는 법이라는 책을 내셨단 말이에요.
네. 네.
예. 만족한다고는 하셨지만 제목대로 돈 걱정이 없지는 않죠.
아, 그럼요. 돈 걱정은 항상 해야 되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이제 고정비에 추가로 이제 그 운영비 같은 게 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출판을 같이 하기 때문에 그 출판은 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네.
거의 막 몇백 단위씩 나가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벌어야 되는 게 사실은 굉장히 고민이고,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계속 뭔가를 기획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책방에 어떻게 매출을 올릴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요 책은 사실은 이제 저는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지만 책방이 하고 싶거나 카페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그 시간을 좀 덜 그 소비하시라는 마음에서 쓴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시행착오도 줄이고 책방 하고 싶으신 분들이 책방도 좀 해보고 요렇게 하시면 어떨까 해서.
네.
예.
이 책에 보니까 창업 노하우부터 영업 비밀, 네, 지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게 쭉 풀어 놓으셨는데, 이 퇴사와 창업 노하우, 서 대표님이 깨달은, 네, 노하우가 있다면 좀 펼쳐주시죠.
네. 그렇죠. 우선은 퇴사는 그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있어요. 저 정말 책방이 하고 싶어요 라고 말은 하는데 이게 회사가 싫은 걸 수 있거든요.
아,
예, 그거를 본인이 좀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예, 정말 책방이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은 진짜 회사가 힘든 건지.
네, 네.
그거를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회사가 힘든 건데 책방을 차리고 싶어 하는 걸 오해하면 나오셔도 굉장히 힘들어요. 예.
예.
그래서 근데 이제 퇴사를 먼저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뭐 어차피 나와야 될 곳이고 그 내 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있으시면 시기는 좀 빠를수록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빨리 나와서 빨리 깨져봐야 자리를 빨리 잡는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예. 그리고 퇴사는 반드시 다 주변에 알리고 내 소문을 내야죠.
소문내야 됩니까?
그래야 이제 자기도 흔들리지 않고.
예.
예. 그리고 퇴사 일을 정확하게 못을 박아야죠.
아, 나는 몇 월 며칠에 나간다.
그렇죠. 무조건 나간다.
아, 그냥 몰래 있다가 준비하고서는 팍 나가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러면 이렇게 좀 질질 끌려요.
네.
왜냐면 예를 들어서 혼자 옆에 동료한테 말 안 하고 혼자 예를 들어서 6월 1일 날 그만둬야지 이러면은 꼭 5월 중순쯤에 다음 달에 그 보너스 준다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
아, 예.
그럼 한 달 더 있게 돼요.
이것까지만 받고 가자.
네네네.
예.
그러면은 또 밀려요. 그러면 또 여름 오면은 또 휴가 준다고 하지, 뭐 또 추석 오면은 또 추석 뭐 사과 두 박스 준다고 하지 이러면은 못 나갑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항상 날짜는 무조건 픽스하고 그 주변에 특히 윗분들한테는 알려야 돼요.
예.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내가 뭘 책방을 해야 되겠다, 창업을 해야 되겠다 하면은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만들어야죠.
예. 어떤 목록에 어떤 게 들어가야 될까요?
목록에 우선은 생각나는 대로 다 적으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요.
네.
그러니까 1번 뭐를 할까? 2번 어떻게 할까? 3번 어디서 할까? 4번 누구랑 할까? 이런 거를 생각난 대로 다 적다 보면 이게 나중에 이제 약간 일목요연하게 정리는 됩니다.
음, 네. 음,
근데 그거를 어설프게 그냥 책방을 한다 요 정도만 적어 놓으면은 나중에 굉장히 시행착오를 많이 겪더라고요.
네.
그래서 1번부터 한 1000번까지는 적어야 되지 않을까.
음, 네.
아주 세세하게까지. 예를 들면 커피는 머신으로 할까 자동으로 할까 이런 것까지 계속 자기가 상상을 하면서 체크리스트를 적어야 된다고 봐요. 예, 음료는 뭘로 할까?
네, 네.
음료를 할까 말까? 뭐 자리는 몇 개로 할까? 테이블은 몇 개로 할까? 이런 것까지.
네.
네.
우리 서 대표님이 직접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제 퇴사 후에 뭔가 내 일을 해보고 싶은 분들한테는 정말 꿀팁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저희가 다시 모시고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끝에 마무리가.